와우!
쿠키런 모험의 탑 신규 쿠키 허니베어맛 쿠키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50레벨 리뷰해보다 할게요. 달콤한 맹세 허니웨이브 직원 간시간에 적중돼 아군 허니베이를 획득한다. 꿀이 뚝뚝뚝 허니디퍼를 후려 최대 3번을 공격한다. 차지 꿀이 휘일이 한 바퀴 돌며 허니디퍼를 휘두르 공격한다. 허니웨이브 세 갈래로 퍼져나가는 웨이브로 적을 공격한다. 대시 전방으로 빠르게 돌진한다. 꿀단지 가방을 꺼내 모아둔 꿀을 먹어치운다. 주변에 퍼질 꿀에 맞은 적은 끈적끈적 상태가 된다. 상태에서 여러 번 피격당한 경우 상태 해제되며 피해와 함께 허니 스파이크 효과가 부여된다. 적은 모두 속성 내성이 감소한다. 4단계 해볼게요. 해봅시다.
같이 먹을래?
오, 옆에. 오, 피하죠. 피하고 피해야 돼.
<laughs> 달콤하다.
그렇지. 클리어. 코코 나왔다. 안 돼. 왜 나만 안 떠? 와! 부럽다. 가자.
달콤하게 만들어줄게.
피하고. 오.
<laughs> 달콤하다. 먹을래?
바꾸고. 잠깐만. 야.
꼬르르.
아, 졌네요.
배고파.
저 결론만 말하자면 이번 신쿠키는 솔직히, 예, 굳이 키우실 분들만 키우세요. 네, 저는 안 키우려 합니다. 네, 굳이 꼭 키워야 되는 쿠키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